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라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어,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울과 바울 팀을 어, 하나님의 전도 운동의 역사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 걸 봤는데요. 어, 지금 계속 성령에 대한 이야기, 성령의 어, 뭐 지혜, 성령의 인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오늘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뭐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뭐 성령에 관한 부분을 이야기 안 할 수는 없고요. 너무 중요한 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렇게 얘기할 때 삼 위에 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실제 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우리가 인도를 받고 언급하는 그러한 내용인데요. 그 성령에 관한 부분은 우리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원어에 보면 파라클레토스 그럽니다. 파라클레토스. 파라라고 하는 게 옆에서, 곁에서. 그래서 가장 우리의 곁에서 도움을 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성령, 파라클레토스. 어, 그래서 이걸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단어는 보혜사 그랬죠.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래서 자칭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단 교주들이 주로 얘기하는 게 뭐 자기가 보혜사다, 또 다른 영을 이 땅에 보낸다. 그래서 뭐 예수님 승천하시고 자기가 내려왔다, 이제 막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 이 보혜사는 보호하시고 은혜 주고 가르쳐 주신다. 쉽게 말하면 도움을 주는 거, 도움을 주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끔 그 여성분들이 돕는 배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하나의 무슨 서포트하는, 어, 뭐 지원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는데, 돕는다라고 하는 그 속성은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그랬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돕는 배필로서 여자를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가정을 이루는 데서 아주 중요한, 그래서 뭐 여자의 역할, 어머니의 역할, 아내의 역할, 교회 안에서도 여교역자의 역할, 또 여직분자의 역할은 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돕는 배필로 그렇게 하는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역할들이거든요. 어, 그러면 성령께서 존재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존재를 인정하면서 더 중요한 건 그분과 동행하는 거죠. 그분과 동행. 그 동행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러한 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힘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는 거죠. 동행하시는 거. 그 지금 사도행전을 전도행전, 성령행전이라고 얘기할 때 전도행전이라기보다는 성령행전으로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는 이유가 바울이 끊임없이 성령의 인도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운동 하는 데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성령의 인도라고 이야기를 하면 지난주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길이 막힐 때, 뭐 길이 열릴 때 같은 말일 수 있지만 중요한 문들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뭐 전도운동 할 때도 어떤 일이 문이 돼서, 어떤 사람이 문이 돼서 이렇게 일이 일어나는데요. 사실 일 차 전도 여행 때는 너무 그냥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잘 진행이 됐는데 어, 할례로 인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잘못된 그 진리가 선포된 걸 다시 바로 잡고 올바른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떠나는 게 이제 이 차 전도 여행인데, 이 차 전도 여행의 시작은 닫힌 문입니다. 아시아로 가고자 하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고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데요. 때로는 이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인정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인정하는 거. <clears throat> 그 나이를 들면 이제 여러 가지 제일 어려운 부분이 인정하기 싫다는 거죠. 인정하기 싫다는 거. 그래서 연령대별로 어르신들이 원하는 이제 뭐 그런 이야기들을 뭐 잠깐 하던데, 어른들은 이제 눈이 잘 안 보이니까 뭐 샤워를 하거나 씻을 때 샴푸라고 써 있는 그 통은 샴푸만 써 있으면 좋겠대요. 크게 그냥 샴푸. 다른 뭐 용량 뭐 필요 없고 그냥 샴푸. 그게 이제 칠십, 팔십 대 되는. 근데 이제 칠십 대 언저리에 가신 분들은 자기 인생에 그걸 보면서 자기가 편하다라고 느끼는 걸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또 좀 몇 년 차이 안 나는데 크게 샴푸가 써 있어도 예뻐야 된대, 통이 또. 그래서 꽃통으로 해가지고 또 그게 디자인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그 제가 그걸 이걸 그걸 들으면서 그래, 사람이라는 게 인정하기가 어려운 거죠. 인정만 하면 편한데 나는 저 사람보다 조금 더 젊으니까 똑같이 써 있지만 나는 좀 꽃으로 포장돼 있는 걸 원한다, 이제 그게 된다고 하는데 인정하는 건 인정. 뭐 전도운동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럼 뭘 인정하느냐? 하나님의 반드시 시간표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계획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것만큼 굉장히 그 예민하고 세밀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시간표를 보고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과 달리 바울의 특징은 다쳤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계속 전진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계속 뭐 무시 앞에로 뭐 비두니아로 가 애쓰되 계속 어떤 게 성령인지 모르니까 계속 애쓰면서 이렇게 전진을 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벽을 만났을 때 그런 중요한 얘기가 벽 따라가다 보면 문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당장에 벽인 것 같은데 벽을 쭉 따라, 이거 옛날에 그래서 소설가는 벽의 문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었는데요. 어떤 아이가 이제 다리를 다쳐가지고 다리가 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놀림을 많이 받는 휜다리 뭐 로빈이라고 해서 굉장히 서름을 당했는데 부모님까지 목숨을 잃고 나서 이 아이가 이제 수도사에게 그 집에서 이제 살게 되는데 당장 그 성에 전쟁이 나가지고 적군들이 쳐들어왔는데 이 아이는 이 아이에 대한 관심은 없는 거예요. 그냥 장애아니까, 몸이 불편한 아이니까. 근데 결정타가 그 아이에게서 나오는데 그 아이가 다 막혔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을 다 포기할 때 이 아이만 벽을 따라서 계속 도는 거예요. 벽을 따라 돌다 보니까 문이 하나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지원을 요청할 수 있는 문이 연결돼서 그 전쟁의 승리의 주역이 그 아이가 됐다라고 하는 그 조그만 소설이 하나 있는데 벽 따라가면 문이 오게 되는 거예요. 누구는 벽에 막혔다고 그냥 다 포기해버린다니까요. 요즘 뭐 얼마나 포기 잘합니까? 뭐 얼마나 하지도 않고 기도도 그냥 벽에 막혔다면서 그냥 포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끊임없이 전진해 나가는 바울의 모습을 보는데요. 이 문이라고 하는 부분, 문은 건물을 지을 때 보면 문이 가장 취약합니다. 뭐 벽이야 벽돌로 막 짓지만 문은 벽돌로 비밀 벙커 아니면 그렇게 안 짓거든요. 그 제일 약한 데가 문이거든요. 문.
특징이 뭐냐? 문은 내가 들어가는 곳이고 나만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문을 통해서 대적들이 대적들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문이 그렇거든요. 문. 그래서 만리장성 얼마나 그 북경 가서 만리장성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지어놨습니까? 뭐 높이가 구 미터에 폭이 오 미터, 뭐 삼천 킬로미터 뭐 그 정도 된다고 하니까 그 문이라고 하는 걸 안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만리장성이 몇 번 적군의 침략을 받았을 때가 문지기들이 문을 열어줬거든요. 그거거든요. 이 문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우리 전도운동에서 문도 중요하고, 요 문, 제가 어떤 그 약간 그 컬트, 오컬트 영화 귀신 나오고 악령 나오고 막 하는 거 보니까요, 걔네들이 주로 얘기하는 귀신의 통로를 문으로 하거든요. 계속 두들깁니다. 밤에 환청 시달리는 거예요. 근데 문 열면 열었네 하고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열었네? 그리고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 그래도 문에 대한 얘기, 우리도 저기 예수님 영접할 때 마음의 문을 열잖아요. 그 이 문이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이 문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이십팔 장 육 절, 그 제가 이 문에 조금, 아, 문을 조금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할 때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 이십팔 장 육 절의 내용이 뭐냐면, 이거 뭐 들으라 이스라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집 문설주와 또 문에 기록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얘기할 때 함축적인 의미가 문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이스라엘에 뭐가 있냐면 메주자라는 단어가 있어요. 메주자가 문설주예요. <clears throat> 메주자 이 문설주에 각 집집마다 문, 문 옆쪽으로요, 요렇게 해가지고 양피지에다가 이 말씀 구절을 기록해서 담아서 붙여놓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네가 들어갈 때 나갈 때 하나님 말씀을 들고 나가고 하나님 말씀을 들고 들어오고 나중에 보면 이 말씀이 너를 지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메주자라고 하는 그 단어가 문설주라는 단어로 이게 딱 이, 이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조금 확대가 돼가지고 크리스찬 건축 그쪽에서요, 이 의미를, 이게 뭐 무상이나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중요한 적이더라고요. 아이들한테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신명기에 얘기할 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네가 말씀과 함께 해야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에서 얻은 걸 말씀 가지고 들어오고, 그래서 메주자라는 한 게 지금 뭐 알아보니까 그쪽에서 이제 기독교 건축 그쪽에서 이 디자인을 좀 고급스럽게 해가지고 좀 하려고 하는 뭐 움직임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문입니다. 문. 너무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어, 전도운동이 하는 데 있어서 문을 따라가는 이런 일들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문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령의 사람이기 때문에 문을 보면서 이제 인도받는 내용이 오늘 십일 절부터 쭉 진행이 됩니다. 확실한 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그 전과 다르게 바울에게 이미 자기 계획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냥 이미 하나님 환상 중에 보여주셨고 하니까 자기 계획 없이 그냥 가는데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인자가 아니라 이인자 의식을 가지고 그냥 하나님 이끄신 대로 그냥 순종하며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쉽고 안정적인데 자꾸 이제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하는 그런 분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러니까 바울을 이제 성령의 사람이라고 얘기할 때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이걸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가장 기본적인 거죠. 기본적인 거. 그러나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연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어, 우리는 예전에 이제 기독교인, 크리스찬 생각을 하면 늘 그냥 힘 매가리 없고 그냥 다 양보해주고 뭐, 뭐 그 틀린 건 아니죠. 근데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뭐 복음이다라고 해서 막 듣고 막 하면서 이게 자부심이 들어가고 막 자긍심에 막 그런 것들이 프라이드가 막 들어가면서 어느 날요 굉장히 무례해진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 제가 지난번도 그 다니엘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옳은, 옳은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무례해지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다니엘은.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의 사 대 왕조를 섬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지금도요, 이런 이 굉장히 무례한 게 많습니다. 바울은 유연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몇 번 설명했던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 대표적인 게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한 것은 유대인들을 건지기 위한 그런 부분이 안 해도 되는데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오늘도 도착을 해서 회당이 없이 그냥 시장으로 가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이 고민을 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냥 그냥 흐르는 대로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회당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 회당이 있다라고 할 때는 유대인 열 명 이상이 있을 때만 회당이 시나고그가 있는 건데, 아, 회당이 없구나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문 밖 강가에 나가는 겁니다. 그냥 거기에도 갈등하거나 고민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성령의 흐름 속에 그냥 거기에 그냥 타고 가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 주석가들이 얘기하는 게요, 마게도냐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고 할 때 환상이 분명히 남자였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바울도 남자만을 고집하고 찾았다면 루디아를 못 만나는 거죠. 그 당시가 뭐 여자들을 이렇게 함부로 하고 막 그랬으니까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기도가 여자로 태어나다, 태어나지 않은 걸 감사할 정도로 여자들이 이제 천대받고 막 그랬었는데요. 분명히 환상 중에서는 남자가 불렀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루디아를 만났을 그때 여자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거리감 없이 그냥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게 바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기본이고 사람에 대한 태도는 유연한 겁니다. 이, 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니까요. 어떻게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사회생활할 때 원칙은 분명히 지켜야 되겠지만 유연하지 않으면 부러져 버리거든. 부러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볼 때 바울이 집중했던 내용들이 뭐냐? 이미 성령의 인도 가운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 가지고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도착해서 아, 이거 회당이 없구나. 그러면 회당에 갈 필요도 없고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문밖 강가로 가자. 그, 그 환경 주셨으니까 그냥 기도로 가는 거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천천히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step by step 가는 거죠. 우리가 전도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부수적인 부분들이 결국은 제대로 안 되면 그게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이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음 가지고 그럼 결국은 인간 관계 속에서 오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저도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어 너무 그 강하게 했던 표현들이나 어 쉽게 그냥 뭐 무시하거나 또 뭐 그런 뭐 저도 모르게 그냥 메시지가 하는 가운데 그런 거 있었던 걸 생각하면 참 부끄러울 때가 많거든요. 그게 아닌데 내가 한들 얼마나 뭘 할 것이며 뭐, 뭐 못하면 얼마나 못하고 또 잘하면 얼마나 잘하는데 그냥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 따라 하나님이 주어진 환경 속에서 만남 속에서 해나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바울이 그걸 너무, 여러분 바울 생각, 바울은 굉장히 다혈질이거든요. 바나바하고 뭐 엄청 싸워가지고 헤어지고 오는 거 보세요. 성깔이 있다니까요. 성깔이 있는 거하고 전도운동 속에 있어서 성령 인도 받는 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힘이라는 거죠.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왜 하나님이 왜 내 가는 길에 태클을 거냐, 왜 시비냐, 이제 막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그냥 쭉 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전도운동을 진행하고 해 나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건 당연히 원칙을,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되겠지만 사람에 대한 태도는 유연하게 하는 겁니다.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여기서 과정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들이 분명히 있어지게 되는 겁니다. <coughs> 그 제가 지난주에도 그 사도행전 십육 장을 쭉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 전도운동에 대한 거의 뭐 교과서 같은 내용들을 그냥 십육 장 한 장 안에도 적어 놓으신 거예요. 그냥 십칠 장은 또 십칠 장 또 있겠죠. 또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건 어떻게 뭐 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이제 깨달아 알게 하시는 그런 부분들인데, 자, 그래서 오늘 성령의 사람 그랬거든요. 바울과 어, 그 팀이 누가 보더라도 성령의 인도받는 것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느냐? 주어진 힘이 있는데 이걸 조절을 하는 거예요. 무조건 하는 게 아니거든요. 힘 조절할 수 있는 게 진짜 힘이거든요. 힘. 내가 힘이 없으면 조절을 못 하는 건데 힘이, 힘을 가지고 있으면 조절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중요한 말을 해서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니까 우리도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권리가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범사에 참는 이유가 있다. 범사에 참는 이유가 있다. 왜냐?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그랬거든요. 내가 권리가 분명히 있지만 그리스도 복음에 장애가 되지 않기 위해서 참는다는 거예요, 그냥. 저도 뭐 지금보다 훨씬 젊을 때 목회를 하고 또 거기 안에서도 뭐 노예하고의 관계 여러 뭐 그때도 뭐 코너에 몰리기도 하고 막 그런 일이 있으니까요. 저도 뭐 참지 못하니까 막 강단에서 얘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요. 그건 결국 다 장애가 되더라고요. 별로 유익하지 않더라고요. 그 제가 벌써 지금 한 일 년 다 돼가죠.
조만간 일 년 우리가 어, 나온 지 일 년이 될 텐데 제, 제 생각에 제가 했으면 실수로 얘기했을 것이고 아니면 제가 맨정신 가지고는 얘기한 적 없습니다. 뭐, 뭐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받으면서 가는 것도 바쁘지 누가 어쨌든 저쨌든 막 그걸 얘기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저 스스로 아, 내가 많이 컸나 보다 생각을 한 거예요. 안 그랬으면 제가 뭐 바닥바닥 얘기하고 뭐 저도 말할 수 있으면 하거든요. 뭐 저는 뭐 안 들리겠습니까? 다 들리죠, 알죠. 우리 안에서도 나올 수도 있지만 외부에서도 오거든요. 또 외부에도 제 편 많거든요. 제 동기 목사님들도 있고. 근데 제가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얘기, 이 얘기조차도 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아마. 근데 바울이 힘이 있었다는 이유가 뭐냐? 딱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 진짜 할까 말까 갈등 생길 때는 안 하는 게 낫습니다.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 이제 관계 속에서 이제 모든 게 이제 무너지는데요. 사람을 만나면 얘기를 하고 이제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뭐 우리 뭐 교회 가족들끼리나 뭐 우리 편한 분들 사이에는 상관이 없죠. 그러나 그런 관계가 아닌 이상 사업적인 관계 여러 가지 많은 걸 할 때 얘기 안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특권이 있다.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말할 수 있고. 이런 바울은 말 잘합니다. 본인 스스로가 내가 글은 잘 못 써도 말은 잘한다 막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범사의 참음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장애가 될까 봐. 이게 힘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사람, 성령의 인도입니다. 중요한 거죠. 전도운동 하는 데 있어서 하루 이틀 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비단 전도운동뿐만 아니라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저도 아이들 말 조심할 거, 또 혹시나 글로 남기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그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결국은 그게 다 돌아오는 거니까 글도 함부로 쓰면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 성령의 인도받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뭐 사람들이 다 연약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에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자, 응답의 스케줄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계획하고 실천하는 교육과 전도와 치유. 그래서 우리 매월 매주 목요일 셋째 주 목요일 날 진행 다육 키우기와 이열 테라피는 지금 뭐 하나님이 또 문 여시는 대로 우리가 인도를 받고 있고 이번 칠월 육일 또 본교회에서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장학위원회와 삼일육 키즈 찬양대.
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렵고 힘든 그러한 어, 시기였다라고 할 수 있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님 이렇게 인도하신 거예요. 지금 근 일 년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달려온 거거든요. 그럼 누가 하셨냐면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 세워서 또 중요한 만남을 속에 진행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면 얘기했던 것처럼 바른 거 딱 붙잡고 계속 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계속 갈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말씀 전하면서 이렇게 해 나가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번 칠월 육일 어, 초청 이전에 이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구약에는 맥추절을 지키라 하반기의 시작을 알리면서 신약에 와서는 오순절, 성령의 임재, 성령의 역사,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번 새가족 초청 대축제로 우리가 인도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뭘 봐야 되느냐? 어, 하셨다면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안 하셨다면 하나님이 안 하시는 것이고, 이만큼 하셨다면 하나님이 이만큼 하신 거고, 이만큼 안 하셨다, 뭐 저만큼 하셨다, 저만큼, 저만큼 하나님이 하신 거지, 이게 사람에 따라 진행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걸 계속 해 나갈 거면 우리가 뭐 첫 술에 뭐, 뭐 대단한 걸 보는 게 아니라 조용조용히 하나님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눈을 열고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좀 볼 수 있도록, 어, 우리 담임 목사님도 늘 우리 뭐 지교회들한테 늘 얘기하시는 게, 뭐 아시죠? 목사님도 뭐 초청이나 그런 게 쉽지 않다는 걸 지교회다 보니까, 그래서 구경꾼 말고 그래도 기도하면서 주인공으로, 그래서 우린 가장 중요한 이걸 지금 우리 사역자들 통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아시고, 단순히요 우리가 전도에 관해서만 성령으로 인도받는 게 아니라 우리 실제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부족하고 연약한 거를 떠나서 그런 모든 것들이 성령께서 채워주시면서 사람이 모자라 안 보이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조금 그래 보여도 성령께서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면 완벽한 하나님의 성령 역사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 문, 그리고 성령의 사람으로 인도받은 내용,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우리가 고집스럽게 원칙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만 사람에 대한 태도는 유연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어떤 누구도 누구라도 수용할 수 있고 포용할 수 있는. 그래서 바울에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성령의 사람의 그 여정, 그거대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성령께서 동일한 성령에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걸음마다 성령과 함께 동행하면서 성령의 힘을 공급받는 은혜가 오늘부터 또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진행할 때 닫힌 문에서 시작을 했지만 그 속에 분명히 하나님의 시간표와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철저하게 성령의 세밀한 인도를 받았던 것처럼 문이 열렸을 때 또한 닫혔을 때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사람에 대한 태도는 유연하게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말씀했던 것처럼 내가 권리가 있지만 쓰지 않았던 이유는 그리스도 복음의 장애가 될까 두려운 마음으로 섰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지역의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중요한 전도운동의 여정 가운데 있는데 우리 송도 삼일육교회 전교인이 그런 비밀들을 마음에 소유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밀하게 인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남은 시간 함께 찬양하고 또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더 큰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축복의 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